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제 오늘 리뷰할 제품은 왕뚜껑입니다. 어. 자, 일단은 왕뚜껑이란 이름으로다가 봉지라면이 나왔어요. 뚜껑이 있어야 왕뚜껑인데 뚜껑이 없이 왕뚜껑이라고 나왔어요. 뭐지? <laughs> 사실 이거 도시락과 뭔가 비슷한 느낌. 도시락은 러시아인들이 마요네즈 넣어서 먹어서 이슈가 되면서 음, 나왔던 영상이 여기 있는데, 어, 왕뚜껑도 봉지가 나왔어요. 어허, 더 왕뚜껑. 네, 일단은 어, 기존의 왕뚜껑은 저도 즐겨 먹어요. 사실 요거는 김치 왕뚜껑 뭐 이런 사이드 파생 상품이 있지만 저는 기본 왕뚜껑이 제일 맛있어서 이것만 먹거든요. 짬뽕 왕뚜껑 이런 거 정말 별로야. 그래서 저도 가끔 즐겨 먹는 라면인데 봉지라면이 나왔다고 해서 한번 갖고 와봤어요. 왕뚜껑은 천오백 원이고요. 얘는 삼천오백 원인데 뭐 대형마트 기준으로다가 이구팔까지도 떨어집니다. 이만 구, 아니, 이천구백팔십 원까지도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 한번 보겠습니다. 다섯 개 들어있어요. 하나 칠백 원. 유탕면 아주 좋아요. 냄새. 그 가볍게 한 끼 식사, 밥과 함께 밥 말아 먹으라는. 그쵸, 왕뚜껑 요것도 밥 말아 먹을 때 굉장히 맛있거든요. 자, 일단 조리법 보면 끓는 물 오백오십에 면과 분말 스프 건더기 넣고 사 분간 끓인다. 일반 라면 방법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 탕종법 반죽 기술로 만든 찰지고 쫄깃한 면발? 무, 콩나물, 대파, 배추로 푹 고아 깔끔한 소고기 국물 맛? 얘도 소고기 국물 맛인가? 얘는 그냥 진한 국물. 왕뚜껑에 약간 그런 포인트가 없었는데, 진한 국물 맛, 쫄깃한 면발까지인데 얘는 자꾸 소고기, 무, 콩나물, 대파 막 이것저것 넣었다고 하고 있어요. 일단은 스프는 두 개, 건더기 스프 그리고 분말 스프. 얘도 까봐야지. 왕뚜껑. 어, 그지? 왕뚜껑은 요거지. 왕뚜껑 특유의 이 그 분말 스프 얇은 이 얄궂은 <laughs> 이 얇아서 뭔가 이제 파닥파닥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뭔가 빳빳한 재질, 비싼 거. 요, 요게, 요게 갬성인데, 왕뚜껑 갬성인데. 아, 얘는, 얘는 똑같네. 건더기 스프는 색깔은 다르지만 재질은 똑같아요. 일단은 비교. 그냥 일반 왕뚜껑 건더기랑, 그치. 왕뚜껑은 요 네모, 네모 지단이 핵심 포인트죠. 보시면은 왕뚜껑은 생각보다 건더기가 좀 괜찮죠. 고기도 익고 나면은 좀 씹을 거리가 있는 정도. 네모 지단도 달큰하니 익혀놓으면 굉장히 맛있죠. 얘도 한번.
면이 굵어요, 굵어요. 예. 저는 왕뚜껑 하면은 이 얇고 호로록 맛있게 먹는 그 면식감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아예 좀 바뀌었어. 음, 그래도 그 도시락 같은 경우는 면 굵기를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게 맞추려는 약간 시도가 보였던 것 같은데, 왕뚜껑은 그냥 아예 포기하고 그냥 일반, 일반 봉지라면 면으로다가 갔습니다. 건더기 스프. 에헤이, 지단 빼버렸네. 이럴 거요? 고기도 작아졌어. 차이 나죠? 고기 크기도 일단 엄청 차이 나고, 지단이 없어졌어. 지단이. 당근, 대파 이런 거는 똑같은 것 같은데, 컵라면이 더 익히기 어려운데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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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들어가고 지단도 있는데 여기는 빼버렸어. 그런 컨셉이 저가형인가? 아, 스프도 달라버리네. 스프 색깔 차이 봐요. 이건 빨간데 이거는 약간 안성탕면 느낌? 냄새도 완전 달라요. 칼칼하고 시원한 향이라고 한다면 얘는 약간 진짜 안성탕면 향 살짝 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끓여 보겠습니다. 조리법대로 얘는 사 분간 익히고요. 얘는 조리법대로 뜨거운 물 붓고 삼 분. 자, 물 오백오십 밀리리터 맞춰졌고요. 일단 리뷰라는 건 조리법대로 가는 게 이 만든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리법대로 갑니다. 지금 일단 스프랑 면만 봐도 공통점이 아예 없어요 지금. 그래서 과연 이거를 더 왕뚜껑이란 이름으로 출시한 이유가 있나 싶어요 지금. 자, 물이 끓어요. 면 넣고요. 스프 넣고 사 분. 뭐야? 뭐야? <laughs> 이 스프 넣자마자 물, 국물에서 냄새가 뭐지? 뭇국인데? 소고기 뭇국인데? 왕뚜껑도 이제 끓는 물 넣고 삼 분. 물 높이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와, 이거 무슨 뭐지? 소고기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데? 얘가 뭔가 그게 셀 것 같아요. 조미료가 셀 것 같아. 냄새로 봤을 때 일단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컵라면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왜 왕뚜껑이지? 깔끔한 국물, 더 쫄깃한 면발. 깔끔한 국물이 아닌데? 끈적한 국물인데? 깔끔하다는 건 칼칼 시원한 맛이고, 진하다 그러면 걸쭉한 맛이잖아요. 이 진한 쪽에 가까운데요, 더? 라면은 김발이지. 자, 라면 시간이 다 됐습니다.
한번 맛을 보도록 하죠. 일단 기본 왕뚜껑 아주 잘 익었죠. 일단 육안상으로 봤을 때 예, 좀 달라요. 예, 많이 다른 게 보이시죠? 국물 색깔, 면발 굵기, 건더기까지 다 달라요. 두 왕뚜껑을 보고서는 공통점이라고 느꼈던 건 요 고기밖에 없어요. 근데 컵라면은 크고 얘는 작아요. 먹어볼게요. 글쎄요, 이게 왕뚜껑이죠. 음. 아, 시원한 거. 이 진하고 맛있는 국물이 땡길 때도 있지만 이런 칼칼한 게 땡길 때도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제가 진한 라면 중에 좋아하는 건 육칼. 육칼. 그래요. 기본 왕뚜껑의 맛 그대로 가지고 요 더 왕뚜껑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면발 색깔이 노래요. 계란이 많이 들어갔나? 어, 면이 잘 안 잡히는데 이게? 자꾸 미끄러지는데? 음? 쫄깃하긴 하다. 음. 면이 안까지 완전히 다 익은 건데 이 면이 주는 탄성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일반 기본 봉지라면이랑 비교를 해도 탱글탱글한 탄성, 튕겨내는 그 식감은 더 땡땡해요. 국물 맛볼게요. 진라면 같은데? 다시 한번 헹구고. 국물 맛은 되게 익숙해요. 그냥 고전 라면들 있잖아요. 뭐 안성탕면, 진라면 막 요런 쪽과 닮아있고 뭐가 이렇게 뚜렷한 특색이라고는 없어요. 그냥 면이 좀 땡글땡글하다. <clears throat> 쫄깃한 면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일반 면발이어갖고 씹으면은 우두둑 우두둑 끊기면서 밀가루의 그 타-, 유탕면의 고소한 맛이 싹 입에 고소하게 도는 그 맛이 저는 더 좋거든요. 근데 얘는 국물의 맛을 더 많이 머금은 형태의 땡글땡글한 면인데 저는 기존 면을 더 선호해요. 얘를 다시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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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알게, 알겠습니다. 뭔가 정지, 정리가 됐어요. 왕뚜껑에서 칼칼한 국물 맛, 얄쌍한 면발, 뭐 달걀 지단, 요거, 음. 요 왕뚜껑이 가지고 있는 포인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포인트가 요 고기거든요. 음. 고기를 씹었을 때 국물에 녹아 들어가지 않은, 음, 콩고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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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건더기 특유의 풍미가 있는데 그게 여기에도 똑같이 요 건더기를 먹을 때 있어요. 그 공통점은 그 고기 씹을 때 나는 풍미 그거 하나야. 국물도 완전 다르고 면도 다르고 가격도 거의 두 배. 저는 이런 생각이 드네요. 팔도에서 이 빨간 국물의 고전 라면을 기획해서 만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생각이 좀 드네요. 농심 신라면, 오뚜기 진라면 그냥 이런 형태로다가 팔도 대표라면? 음, 없어. 뭐 팔도 해물라면, 팔도 비빔면, 팔도 도시락, 팔도 뭐 왕뚜껑 이렇게는 있는데 이 봉지라면 군에서 기본 라면이 없어요. 이렇다 할 고전 기본 라면이 없는 거야. 해물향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이제 빨간 국물 베이스에 그런 라면이 아직 없는 거지. 근데 그거를 뭔가 새로운 네이밍으로 다 출시하자니 조금 자리 잡기 힘들 것 같으니까 이 왕뚜껑이라는 힘을, value를 빌린 것 같은데 너무 달라요. 맛있어. 괜찮아요. 음. 국물도 특별한 어느 곳에 치중, 치우쳐져 있지 않은 가장 빨간 국물 라면의 가장 기본 센터의 포지션을 잡고 있는 맛인데 왕뚜껑이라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왕뚜껑을 좋아하시던 분들은 계속 요 컵라면을 드셔야 되는 거고 모든 게 달라.
음. 이거는 재구매 의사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왕뚜껑, 기존의 이 왕뚜껑과는 완전히 다른 그냥 아주 기본적인 노멀한 봉지라면의 맛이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칼칼한 맛이 있거든. 이걸 다 먹고 여기다 밥을 말면 그 밥에서 나오는 전분 때문에 맑았던 국물이 싹 탁해지면서 밥이 불으면서 거기에 맛있거든.